자, 출발합니다. 아, 이제 확실히 진짜 덜 춥네요. 어제부터 날씨가 좀 많이 풀린 것 같습니다. 어, 원래 화요일날 그 공복 체중 재려고 했었는데 깜빡하고 오늘 아침에 재보니까 칠십육 점 오육 정도로 저번에 쟀을 때보다 한 일 킬로그램 쪘더라고요. 확실히 몸이 또 조금 찐 느낌이 있어가지고 재보니까 정확한 것 같습니다. 한 일 킬로그램 올리는데 한 달 가까이 걸린 것 같은데요. 저번에 쟀을 때가 한 칠십오 점 오 정도 이렇게 됐었으니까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복근도 나름 좀 보이고 지방이 많이 끼진 않아서 조금 더 찌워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진짜 최소 팔십 킬로그램까지 올리는 걸 목표로 하고 있는데, 일단 제 맥시멈이 제가 예전에 한번 찌워봤을 때 팔십일 킬로그램까지 찌웠었거든요. 근데 그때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깔끔하게 먹으면서 올린 게 아니라 예전에 대학생 때 그 대회 끝나고 뭐 이제 술 마시고 뭐 밤마다 뭐 치킨 피자 뭐 햄버거 과자 아이스크림 뭐 이런 거 계속 먹고 해서 그 찌운 몸무게라서 그때는 어떻게 보면 좀 그 부종에 가까운 약간 수분 차고 그런 거에 가까운 몸무게였거든요. 그리고 그때는 이게 살이 쪘다기보다는 그냥 몸이 좀 부어있는 느낌의 몸무게였어 가지고 제대로 뭐 찌운 것도 아닌 것 같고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한번 찌워봐야 되겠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뭐 이번에 이렇게 좀 먹으면서 느끼는 건데, 아, 먹는 것도 되게 힘들더라고요. 빌더 형님들 뭐 먹는 것도 힘들다, 아, 먹는 게 제일 힘들다 뭐 이렇게 말할 때마다 진짜 뭔 소리 하나 싶었는데 어느 정도 공감 가는 부분은 있습니다. 근데 다이어트보다는 확실히 나은 게, 이 다이어트는 뭐 적게 먹다 보니까 좀 항상 배고프고 뭐 음식에 대한 갈망이랑 그리고 또 힘이 없어서 좀 결결거리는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좀 별론데, 그래도 뭐 살찌우는 거는 이게 좀 더부룩하고 배부르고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만 좀 불편하지 뭐 컨디션이 떨어진다거나 그런 부분은 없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진짜 약간 극한의 다이어트 상태까지 가면은 배만 고프고 뭐 잠도 안 오고 뭐 하루 종일 그냥 먹는 생각밖에 안 하니까 삶의 질이 엄청 떨어지는데 지금은 비교적 훨씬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오늘 어깨 운동이고 이제 헬스장 거의 다 와가서 운동하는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가볼까? 어씨. 아. 우와 씨. 오우. 아씨. 와. 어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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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후. 아씨. 아, 우와, 씨. 후. 무겁다, 씨. 우와. 후. 으쌰. 아우. 우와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어우, 씨.
야, 이거 아침에
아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으아씨.
여덟, 아홉.
으아씨. 우와.
오케이. 으쌰. 우와. 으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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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씨. 으쌰. 으쌰. 우와. 우와. 와씨. 와. 우와. 아씨. 아씨. 흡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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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지지. 운동 끝나고 나왔습니다. 아, 확실히 많이 먹어서 그런지 제가 운동할 때 펌핑 하나는 확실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어깨 운동은 레이즈부터 해서 측면, 후면, 전면까지 하고 이제 마지막에 프레스 해줬고요. 그래서 어깨 네 개 하고 삼두는 푸시다운으로 그립 바꿔서 두 개씩 해서 운동 총 여섯 개 했습니다. 오늘도 다 머신으로만 운동했고요. 확실히 머신으로만 하는 게 관절의 부담은 적긴 하네요. 또 프리 웨이트가 재밌을 때도 있긴 한데 뭐 골고루 뭐든지 프리가 좋다, 머신이 좋다 나누는 건 아닌 것 같고, 뭐든지 그냥 적당히 골고루 섞어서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둘 다 잘하면 뭐 좋으니까 또 오늘 하루 또 빡세게 했으니까 열심히 먹어봐야 되겠습니다. 이게 운동은 거의 뭐 하루에 한 시간이지만 또 나머지 생활도 사실 못 만드는 부분에 있어서 또 중요하기 때문에 뭐 음식이라든지 먹는 거라든지 그냥 또 하루 전체적인 거를 다 컨트롤 한다고 생각해야지 몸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뭔가 운동 딱 한두 시간만 해도 몸이 좋아지는 부분도 있긴 하겠지만 그 외적인 시간도 좀 다 신경을 써야 이제 조금이라도 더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몸 만들 때 혹시나 그냥 딱 운동만 하고 끝내시는 분들은 나머지 부분도 좀 더 신경 쓰시는 게 좋아지는 부분에 있어서 빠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하체 운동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